빚이 만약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 장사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지를 마세요. 괜히 오기로 할 게 아니라니까요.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 내가 갚는 돈이 한 달에 천칠백이었다니까. 그러니까 나는 빚을 까면서 느꼈다니까요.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로 올 모든 걸 다 빚으로 시작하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거기에 관해서 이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경험자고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다는 것도 알고 있고 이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고민도 좀 해봤고, 처음에 장사 시작할 때 왜 힘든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장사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돈을 안 냈어요. 제 친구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저는 이 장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돈이 없었고 제 친구는 이제 돈을 가지고 있었죠. 돈을 가지고 있어 제 친구가 이제 거의, 거의 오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을 저한테 넣었죠. 그 오천만 원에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사백이십만 원은 오토바이 값, 그러니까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들어갔어요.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들어갔는데 처음에 장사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심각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도 이제 지친 거죠. 지쳤죠. 근데 제 친구가 이제 제가 이제 홍보를 해놓은 걸 아니까 저보고 나가라더라고요. 네가 나가라. 내가 돈 다 줄게. 저 돈 하나도 없었거든요. 내가 돈 줄게. 이래가지고 이제 제 친구는 뭐 언제까지 돈 안 넣으면 내가 이제 쫓겨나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돈을 어디서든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돈을 구할 데가 어딨노? 안 그래도 빚쟁인데. 안 그래도 그때도 한 이억, 이억 몇 천에 돈이 빚이 있었는데 그거 어떡하겠어요. 이제 우리 형한테 이야기를 한 거죠. 우리 형한테. 우리 형한테 이야기를 해서, 형님아, 내 이거 아니면 죽는다. 내가 지금까지 깔아놓은 게 좀 있다. 돈 좀, 돈 좀 빌려두고 와. 근데 누가 현금 오천만 원 들고 있는 사람이 요즘 누가 있어요? 현금을 누가 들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형도 없더라고요. 없다더라고요. 저 형이 빚을 내서 저한테 줬어요, 돈을. 돈 오천만 원이란 돈을 저희 형이 저한테 빚을 내서 줬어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죠. 저희 형이 참 신기한 게 천 원짜리 한 장 안 쓰려는 사람이거든요. 천 원짜리 한 장도 진짜 아까워해요. 진짜 아까워하고 힘들어하고 천 원에. 천 원에 진짜 힘들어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오천만 원을 주더라고. 주더라고. 달달이 얼마씩 갚으라고. 주더라고. 우와, 이게 뭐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제 친구한테 이제 돈을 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 빚이 삼억이 조금 넘어갔습니다. 그때. 삼억이 좀 넘어갔는데 다행스럽게 이제 장사가 조금 조금씩 되더라고요. 다행히. 장사가 조금 조금씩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빚들을 조금 조금씩 갚고 있었죠. 갚게 됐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무리 장사가 잘 돼도 저한테 돈이 없어요. 빚이 그렇게 많으면 저한테 돈이 없어요. 남들은요, 제가 장사, 장사 이 정도 되면 조금 거짓말 못해서 원룸을 통째로 하나 샀어야 될걸요. 빚을 좀 내서. 근데 저 지금 차도 없잖아요. 빚 갚는다고 그런 거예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빚내서 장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요즘 누가 빚 없이 장사를 합니까? 누가 빚 없이 장사를 해요? 근데 빚 없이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진짜 성공한 사람들이고, 빚을 끼고 아무리 장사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한번 꼽혀가지고 하고 싶으면 하게 돼 있거든요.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없으니까 빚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 참 좋은 기회였죠. 제 친구가 저한테 귀인이 맞아요. 귀인이 맞는데 제가 끝내는 그 친구랑 사이가 안 좋습니다. 지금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서로 전화도 안 하는 사이가 됐어요. 전화도 안 하는 사이. 왜냐? 저는 저 오토바이 때문에 좀 짜증이 났고, 오토바이 저거를 누가 사백삼십을 주고 사요. 근데 저걸 또 하는 것도 너무 짜증이 났고 이상했어요. 제가 장사하는데 저희 가게에 채굴기가 서른 대가 넘게 있었다니까요. 장사가 되겠습니까? 채굴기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비트코인 채굴기. 저희 가게에 서른 대가 있었다니까요. 서른 몇 대가 있었는데 온도가요 엄청납니다. 여름에 에어컨을 두 대를 풀로 틀어도 풀로 틀어도 그 안에 온도는 사십 도가 넘어갑니다. 안에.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감수를 했단 말이에요. 감수를. 서른세 대인가 있었어. 그런 걸 감수를 했는데 얘는 돈을 처음에 투자한 걸 다 받아가더라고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아니 네가 하고 싶은 걸 여기서 했는데 왜 전부 다 내가 다 해야 되냐 이렇게 했는데 그냥 뭐 결과적으로 뭐 이자라고 생각하고 전부 다 주, 주긴 줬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아무리 장사가 잘 돼도 저는 승채 얘기대로 삼억으로 스타트를 한 거예요. 마이너스 삼억. 마이너스 삼억이 여러분들 돈이 그냥 뭐 에이 억 정도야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사람한테 삼억이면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목숨이.
그러니까 저는 장사가 잘 됐어요. 제 친구가 나가고 참 미안한 이야기지만 친구한테. 친구가 나가고도 제가 좀 터졌어요. 근데 돈은 없지. 돈이 없더라고요. 아무리 잘 돼도 돈이 없어. 계속 마이너스야. 와, 일수 다 갚았다. 또 마이너스야. 그럼 또 일수를 써. 또 일수를 다 갚아. 와, 일수 다 갚았다. 또 일수를 써. 이게 반복인 거예요. 반복. 이게 계속 반복. 육십 며칠짜리 일수를 씁니다. 돈이 없어서. 나는 장사가 분명히 잘 되는데 육십 며칠 동안 잘 갚아줘요. 잘 갚아. 완전 잘 갚아. 잘 갚아줘. 그러면 와, 다 갚았다. 이거 한 삼 일, 사 일 지나잖아요. 삼 일, 사 일 지나잖아요. 그러면 또 일수 생각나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그럼 또 일수를 쓰는 거 전화요. 네, 저 좀 쓰고 싶어요. 일수가 한 번 딱 쓰잖아요. 한 번 딱 쓰고 이걸 좀 잘 갚잖아요. 그러면 일수도 이자 깎아줘요. 이자도 깎아주고 처음에는 서류를 몇 장을 써야 돼. 그 다음은 서류도 안 적어요. 은행이지. 완전 은행이지, 은행. 은행보다 더 좋아. 진짜 더 좋아, 은행보다. 그래, 수민아, 그 말이 맞다. 나는 맨날 물건값에 허덕였다. 맨날 외상이었다. 근데 물건은 맨날 잘 팔려. 근데 맨날 맨날 마이너스야. 한도 올려줘. 내 한도가 최고 한도였다. 천, 최고였을 때 천오백까지 받았다. 일수. 일수를 천오백 받는 사람 없다. 사채가 아니고 일수를 천오백 받는 사람 없다니까. 천오백 하면 하루에 얼마인 줄 아나? 하루에 이십 몇만 원. 하루에 이십 몇만 원이야. 그리고 브이아이피라고 토, 일요일 빼줬어. 월화수목 금만 했어. 일수가 보면 전단지에도 있다 이가 삼백만 원이 돼 있다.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이상 잘 안 해준다. 뭐 천만 원 해준다 하잖아. 전화하면 백만 원, 이백만 원 해준다. 그러니까 나는 천오백까지 했다니까. 내 진짜 잘 갚았거든. 하루에 이십 몇만 원 못 갚잖아. 그 다음날 오십 몇만 원, 육십만 원을 갚아야 돼. 한 이틀 동안, 이틀 동안 많이 못 갚았다. 그 다음날 거의 구십만 원을 갚아야 돼. 삼 일 동안 안 갚으면 백만 원 정도가 약 백만 원이야. 거의, 거의 백만 원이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와, 내가 진짜 돈 많이 버는구나 싶었던 게 뭐냐면, 그거를 맨날 갚더라고. 내가 일수를 찍으면서 생각했다니까. 일수를 두 군데 썼거든. 일수라는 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거의 삼십만 원을 찍었어요. 삼십만 원. 맨날 찍는 거야, 맨날. 그러면 내가 하루에 버는 돈이 물건값을 제외하고 마진이 삼십만 원이었다는 거야. 그것만 하나? 밥도 먹어야 되지. 밥도 먹지, 뭐도 먹지, 뭐도 먹지 이러면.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한 오십만 원씩 벌었던 거라. 한 오십만 원씩 벌었는가 봐. 그러니까 이제 그걸 찍었던 거지. 그때 알았다니까. 진짜 그때 내가, 아, 윤식이 니 진짜 돈 많이 번다. 제가 하루에 오십만 벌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빚이 삼억이 있는데 한 달에 제가 정확하게 하루에 일단은 삼십, 내가 일수 두 군데 썼거든요. 이십몇만 원짜리 한 군데, 칠만 원짜리 한 군데, 두 군데를 썼어요. 두 군데를 썼으면 돈이 얼마예요? 거의 삼십오만 원 꼴이라. 삼십오만 원에. 그리고 내가 빚이 삼억이 있는데 그거 그냥 가만히 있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래서 한 달에 내가 고정 지출비가 최고 많은데 천칠백이었다고. 아, 알았어요. 내가 천칠백을 갚았어요, 한 달에. 내 갚는 돈만, 내가 갚는 돈이 한 달에 천칠백이었다니까. 그러니까 나는 빚을 까면서 느꼈다니까요. 와, 내 진짜 돈 많이 버네. 제가 천칠백을 벌면 내가 뭐 월세도 내야 돼, 월세까지 다 해서, 근데 먹는 거 빼고 내가 쓰는 거 빼고 천칠백이었다니까. 그럼 내가 돈을 얼마나 번 거예요? 돈 진짜 많이 벌었지. 그러니까 은행 이자 삼 점 이, 이것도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예전에 밤늦게 방송을 할 때 몇 분이 들어오셨던 분들이 있죠. 나는 이자의 개념이 없는 거야. 이자의 개념이. 이십사 퍼센트면, 연간 이십사 퍼센트면 진짜 싼 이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나는 몰라, 이런 거를. 돈의 개념이 없는 거야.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달에 천칠백씩 갚을 때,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천칠백씩 갚을 때 제가 돈을 그만큼 벌었잖아요. 근데 전 자살 시도를 두 번을 했거든요. 저는 한 달에 돈 버는 게 이천만 원 이상이 됐는데, 순이익 얘기하는 겁니다. 순이익이 이천만 원 이상이었어요. 제가 쓰고 빚 갚고 하는 거 다 따져보면 한 달에 순이익이 이천 이상이었다고. 이천 이상인데 자살 시도를 두 번을 했어요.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저는 거의 백 퍼센트 이자를 썼습니다. 항상. 제가 백만 원 빌리잖아요. 그 다음 달에 이백만 원씩 줬어요. 한 달 쓰고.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없는데 어떡할 거야. 급한데. 급한데 어떡할 거야. 돈이 없는데. 밥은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자살 시도를 두 번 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랬다니까. 내가 너무, 너무 의미가 없는 거야. 나는 맨날 이십사 시간 장사를 했던 거야. 이십사 시간 장사가 말이 이십사 시간이지. 사람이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온다니까. 이래 있다니까. 맨날 좀비처럼. 근데도 장사를 했다는 게 신기해. 근데도 그런 게 먹혔는가 봐. 진짜 불쌍하게 보였는가 봐, 내가.
그러니까 빚이 없이 장사를 하기는 힘든데 올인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올인을 하면. 장사가 무조건 잘 되라는 보장은 절대 없거든요. 아니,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 가능성이 크지. 진짜로 안 될 가능성이, 나는 장사라는 게 성공할 가능성이 십 퍼센트 안 된다고 보거든요. 십 퍼센트 안 되는 것 같아. 여튼 제가 그렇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지금도 역시나 뭐 빚은 갖고 있는 거 뭐 다들 아실 거고. 이게 그러다가 사람이 진짜 죽으라는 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있잖아요. 이제는 뭐 자살할 생각도 안 하지만, 뭐 자살할 일도 없겠지만, 뭐 이러다가 또 망하면 또 뭐 그런 생각이 들겠죠. 제가 얼마나 힘들었냐면, 제가 후추를 붙잡고 절을 갔다니까요. 그게 올해 이월이야. 후추를 붙잡고 절에 갔어요. 왜 붙잡고 간 줄 알아요? 제가 거기서 죽을 것 같아서. 내 죽으면 말리라고. 내 죽으려고 시도하면 말리라고. 그만큼 힘들었어요. 그게 이월 달이에요. 그게 이월 달밖에 안 됐어. 그러니까 지금 뭐 한 십 개월 지났죠. 진짜 많이 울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빚을 내고 장사를 할 바에는 하지를 마십시오. 빚이 만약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 장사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지를 마세요. 괜히 오기로 할 게 아니라니까요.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 올리비아 누나 말대로 백만 원에, 백만 원에 가정이 무너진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빚을 내고 장사를 할 바에는 하지를 마십시오.